음, 숙소, 숙소. 그리고 신민철.
없어.
편집 내, 어, 지금 뮤직비디오도 오빠.
Keep left to continue on Route forty-nine.
저어서 계속 뭐. 빨. 어, 추워. 아, 추워, 씨. 어, 자동문 처음 봤다. 오, 좋다, 좋다, 좋다. Hello. Two people, please.
In total, that is six thousand kroner. Can I ask you where you're from? Where?
South Korea.
South Korea.
예. 우리밖에 없어. 어? 아니네, 사람 있네. Hey, American. Please translate this.
음, 염소, 돼지, 뭐 마늘, 뭐야, 펄털, 펄털. 아무튼 해가지고 막 가져왔대.
가져왔대.
어, 그래서 어,
최선이야. 미국인. 라고?
오빠, 오빠 십 번, 오빠 로스팅한 도구.
날 로스팅한다고.
응,
이 긴거 막 작대기야.
응. 오빠 꽂혀서 십 번, 십 번.
몇 번, 너 고쳤다고 내가. 십 번. Roasting meat.
바퀴벌레 유충 있어, 바퀴벌레 유충.
저기도 가보실까요? 소개합니다.
뭘 소개해요?
그의 아내 카타리나.
그거밖에 해석 안 했지. 이 많은 이 영어 중에
액자 틀이 굉장히 인상적.
His wife 카타리나. 뭔 고양이야.
고양이가 세상을 지배한다.
뭐라는 거야? 하트 그림스키르캬.
탑 올라가는 것은 유료.
어? 돈 내면, 돈 내면 되지.
생략. 천 크로나인데 오빠?
응, 올라가면 되지.
저 탑 가는 건데.
어, 걸어서 안 올라가니까 괜찮아. 엘리베이터인데.
엘리베이터 있어?
어,
<laughs> 웃기다.
엘리베이터 있어.
걸어 올라가서는 복이지.
음, 당연하지.
만약 이 한 번밖에 못 온다고 해도
여기가 옆에가 주상절리를 따서,
어. 할스키리키리에?
어, 아이슬란드 주상절리와 폭포들의 흐르는 모습을 컨셉을 사용한.
어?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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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, 아.
아, 왜 이렇게 말 걸어?
That'll be two thousand eight hundred. Mm-hmm. There you are.
Thank you.
여기도
어? 어?
여기도
팔 층.
어. 뭔 일 있었어?
팔 층.
어, 추워. 씨. 오.
This is the best view. This is the best.
아, 깔끔하다.
소매치기범.
어?
<laughs> 시민.
혐오야.
아니야.
시민철에 대한 혐오를 멈춰주세요.
오빠 저기 만 원에 판다.
어?
아, 막 구경이나 해볼래?
여기서 보니까 예쁘네.
어, 여기 진짜 예쁜데? 일단 찍어보자. 여기 예쁘다.
기념품 가게네.
마그넷 있는 거 아니야. 나는 안 빼고 만들 수 없어.
그건 맞아.
아, 이게 실리콘 이거 말하는 거야. 아, 장미 예쁘다.
우비도 헤비해. 아예 이게 난, 이게 이 색깔 예뻐.
오빠 이런 비니 샀어야 되는데.
아, 이건 너무 그래.
왜? 가격 비슷한 거 같은데?
이건 한국 가면 못 써.
이건 쓰나?
산에 갈 때 한번 쓰면 되지. 뭔데 이거?
음. 비켜봐, 이거 찍을 거. 아, 비켜봐.
뭐 찍인데?
창문 찍을 거야. 이쁘잖아.
음.
어, 사람 많잖아.
뭐 담배 판다.
카드 같은데요?
카드인가?
이거 어떻게 이걸 뭐 담배라 그러지? 여기 카드 적혀 있는데.
소주컵 괜찮은데, 맞지?
어.
이런, 이런 거. 근데 그때 뭐 이런 게 예뻤다, 위스키잔.
음, 음.
맞지? 근데 너무 비싸다. 신민철도.
도나야.
응.
음.
같이 있어볼래? 내가 못 올리.
왜?
아이슬란드에서 약간 <laughs> 소매치기. 여기 있네.
응? 음, 이거 괜찮다.
맞지?
근데 좀 이거 하나에, 아, 이건 차가 되겠다.
게이, 근데 이거 남부밖에 없나? 이스 불코스. 잠깐만.
방구 나온 다음에 꼈어?
응. 와, 여기도 예쁘네.
코너 마켓.
아까 나온 거 일본이다.
어, 찾았다.
아, 저거랑 우리 봐봐. 아까 그대로 계속 내려왔으면 바로 찾았잖아. 왜 내 말을 안 들어?
추워.
일로 와봐. 인증샷. 차가 있어서 안 예쁘다.
차.
신민철이 더 예뻐.
맞아.
<laughs> 오. 음. 호텔이 왜 이렇게 귀찮아, 진짜. 무인이라 그런가 봐.
뭐야 또.
눌러, 오 번. 이제 눌러. 어렵다, 어려워. 따란. 도착. 딱 조그만하네. 화장실. 화장실 겁나 크네.
잠깐만. 짐 좀 풀고 있어. 아, 여기 여기 올리면 위험해 이거.
아, 오케이. 갓. 핫. 아, 해줘.
몰라.
뭐 핸드폰이면 해줘?
응.
손가락 비슷해.
이빨 안 닦아? 이빨 닦아야지.
아, 아, 꼴. 응.
왜 가정폭력을 하고 있어? 어, 아, 가정폭력, 가정폭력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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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